안녕하세요, 호리에몽입니다. 영상 만들다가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이 의미 없는 숫자 소개는 이제 때려치고 비슷한 유닛별로 비교 영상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카오스 나이트 칼 대 창 누가 더 센가, 이거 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카오스 팩션 플레이 하면서 기병 쓰실 때 칼이 더 좋은가 창이 더 좋은가 대충 느낌으로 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이 영상으로 한번 수치 비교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종족 전부 비교해 볼 건데 일단은 빠르게 잡는 코른으로 시작해 볼 거고, 코른의 카오스 나이트 두 마리가 있죠. 창, 칼. 스탯 비교를 한번 해보고 갈 거예요. 카오스 나이트 검병 같은 경우에는 근공 사십사에 근망 사십칠, 돌격 보너스 사십사로 그냥 되게 밸런스 있게 잡혀져 있고, 마창 같은 경우에는 근공 사십이, 근망 삼십일에 돌격 보너스 팔십으로 진짜 뚫기 위해 존재하는 그런 유닛으로 보여요. 두 유닛을 비교해보려면은 이제 피험체가 있어야 되잖아요. 뚫는 거는 이제 제국의 창병 선택해 주시고, 막는 거 이제 얼마나 더 잘 버티냐, 이거는 코른의 이제 카오스 워리어 할버드. 얘네가 진짜 그냥 기병들 믹서기 마냥 잡아버려가지고 이걸로 숫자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군주 여기 있고 창병 있죠. 이게 맨날 느끼는 건데 군주 빼는 게 정말 힘들어요. 일 대일 대전 이렇게 영상 찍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군주가 군주를 잡게끔 이렇게 쭉 빼주고, 이 친구들은 이제 순수히 무력 대결을 할 수 있게끔 해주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대비 중일 때 돌격 반사기 때문에 항상 가만히 있어줘야 돼요. 돌격 보너스 사 받자고 이거 찍어 놓으면은 더 빨리 갈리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해야 되고, 자, 몇 초에 막는지 한번 볼게요. 한 이십오 초쯤 받겠죠? 메모장에 오십구 분 이십오 초 적어주시고 볼까요? 박았어요. 피가 네, 쭉쭉 깎이고 있습니다. 박으니까 한 팔백 정도 나가더라고요. 돌격 보너스로 팔백 정도. 오래 걸리니까 네 배 돌리도록 할게요. 아까 이십오 초에 박았는데 지금 삼십 초 정도 경과. 삼십 초 됐는데 벌써 반토막. 리더십 터졌죠? 일 분도 안 됐어요. 이십오 초에 박았는데 지금 오십팔 분 삼십 초쯤에 패주가 떴죠. 자, 검병 봤으면 이제 창병 한번 확인해 봐야죠. 창병 넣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대비 중 켜주시고, 이게 중요해요. 창병이라 마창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까 이십오 초에 박았는데 얘도 이십오 초쯤 박겠죠? 볼까요? 이십오 초. 네, 이십오 초에 박았어요. 야, 역시 마창이라 데미지 깎이는 게 남다르죠? 돌격 보너스 팔십팔이라 진짜 엄청 세긴 해요. 오래 걸리니까 얘도 네 배속 가면은 이십오 초에 박았지만 거의 지금 삼십오, 네, 사십 초, 사십삼 초? 이때쯤 패주 떴어요. 검병이랑 확실히 딜량 차이가 엄청나죠. 검기병은 오십오 초 정도 걸리고 창기병은 사십이 초 걸려서 대략 십삼 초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공격하는 거 봤으면 이제 방어하는 것도 봐봐야겠죠? 카오스 나이트랑 마창 누가 더 오래 버티냐, 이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얘도 돌격 보너스 십일 받자고 돌격 반사 버리는 건 아까우니까 대비 좀 켜놓고 이쯤 가면 대비 중 뜰 거예요. 얘, 얘 따라가죠. 슝 빙글빙글 돌게 해놓고, 자, 봅시다. 똑같이 한 이십사 초, 이십삼 초쯤 받겠네요. 이십이 초, 이십일 초, 이십일 초에 박았어요. 오십구 분 이십일 초. 메모장에 오십구 분 이십일 초 적어주시고, 얘도 오래 걸리니까 네 배속 킬게요. 지금 보시면 와, 진짜 엄청난 속도로 갈려 나가고 있어요. 할버드 진짜 너무 사기예요. 그냥 카드 하나 이렇게 지워버리고도 피가 이렇게 남는 게. 네, 끝났죠? 칠 초, 팔 초쯤에 끝났어요. 오십팔 분 팔 초. 대략 일 분 십삼 초 동안 버텼네요. 할버드 상대로. 바로 넘어가죠. 자, 검병 봤으면 마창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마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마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칠 초 사십육, 아, 오십칠 분 사십육 초, 오십칠 분 사십육 초에 박았어요. 오십칠 분 사십육. 네, 한번 빠르게 네 배속 켜도록 하죠. 얼마나 빨리 갈리는지. 이제 삼십 초 경과. 아니지, 좀 됐죠? 사십육 초. 네, 오십육 분 삼십육 초.
어, 그래도 좀 버텼어요. 일 분 십 초 정도. 검병 같은 경우에는 일 분 십삼 초 버텼는데 창병은 일 분 십 초 버텼거든요. 확실히 창기병이 좀 비싼 값을 하는 것 같네요. 자, 슬라네시, 젠치, 너글, 카오스 같은 경우에도 하나씩 분석해봤는데 뚫는 속도가 코른처럼 빠르게 패는 팩션이 아니다 보니까 대략 창기병이 일 분 삼십 초 정도? 검기병이 이 분 이십 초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너글 같은 경우에는 근공이 낮고 근방이 좀 더 높아서 시간이 좀 더 나오고요. 어쨌든 검대창, 제 주관적인 의견은 손컨 안되면 그냥 검기병 쓰자.